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마이너스 90% 하락한 2차전지 이 기업 지금 풀 매수한다면 10배 수익, 인생 역전 충분히 가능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가 어떠한 상황이냐, 지속적으로 뭐하고 있다? 3거래일째 상승, 또 달리는 2차전지. 그러니까 2차전지가 너무나도 강하게 오르고 또 오르기 때문에 사실 지금 내가 이것을 사는 게 맞는가 아닌가에 대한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지금 시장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아시겠지만, 자, 어떤 상황이다? 전기차 신차 비중을 뭐로 한다? 5%에서 67%로 미국의 움직임에 국내 차 업계도 긴장. 그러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가 이제 신차의 67%를 전기차로 바꾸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당연히 뭐 할 수밖에 없다. 5%였던 전기차의 비중이 67%로 증가한다는 거는 그만큼 2차전지 배터리주들의 뭐 할 수 있다? 실적 증가가 기대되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IRA 혜택까지, 그래서 미국의 IRA 혜택까지 올라타다 보니까 K배터리, 우리나라 배터리의 업종들은 2분기 전망도 매우 밝기 때문에 사실상의 지금 우리가 매수를 안 해야 될 이유는 없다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2차전지 관련주를 우리가 사기는 사야 되는데, 자, 문제는 뭐냐고 하면요. 제가 늘 말했던 게 지금 국내 시장에서 가장 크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무슨 상황이냐. 자, 지금 브레이크 없는 뭐예요? 에코프로라는 거죠. 장 초반에는 80만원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지금 뭐하고 있다? 에코프로만이 미친 듯이 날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2차전지지 그냥 에코프로가 가니까 야 2차전지가 대단한가 보다, 2차전지 우리도 사야 되나 뭐 이러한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지금 뭐 한다고요? 이제 시장에서 각 증권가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뭐 해야 된다?
에코프로가 지금 너무나도 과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심해라 라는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사실 그럼에도 신고가를 달리다 보니까 이 에코프로를 지금에도 올라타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사실 제가 얘기한 게 에코프로가 나쁘다가 아닙니다. 에코프로가 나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느 정도는 이해해야 되는 게 실질적인 과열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무조건적으로 에코프로를 올라타기보다는 뭐 했으면 좋겠다. 어차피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간다라고 하면은 2차전지 시장은 계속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뭐 하자? 오르지 못한 이제 에코프로가 코스닥 상승 이끌고 갈 때 여기 2차전지 관련된 모멘텀으로 오르지 못한 종목 옥석을 가리자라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거는 도박이 아니잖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정말 2배고 3배고 4배고 5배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한 매매를 하는 걸 원하지, 그냥 도박처럼 올라탔다가 에코프로의 미래 가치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지금 늘 얘기하는 게 1,000원짜리가 70만 원까지 갔는데 과거 루보 사태만큼이나 굉장히 사실 저는 위험한 상황이라 생각을 해요. 지금 에코프로를 올라탄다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를 부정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차라리 에코프로발 모멘텀으로서 2차전지주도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뭐하자? 올라가지 못한 종목을 찾아서 옥석 가리기를 통해서 관련 수혜주로서 큰 시세 분출을 기대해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근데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에이 너 에코프로 사기나 샀냐 네가 뭘 하냐 하시는 분들 많을까 생각해요. 근데 늘 얘기하지만 저는 최근에 이제 급등하고 있는 뭡니까? EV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어때? 분명히 EV 첨단 소재 같은 경우 제가 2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그 당시에 주가가 1,400에서 1,500원이었습니다. 1,400에서 1,500원 딱 찍어드리고 있죠. 이때가 최적의 매수 구간이라 판단하고 있다. 그러면서 EV 첨단 소재가 얼마 갔다? 지금 벌써 6배 정도의 상승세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에코프로만 너무 보려고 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올라가지 못한 옥석 가리기 찾자라는 겁니다. 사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은 차트만 봤을 때는 사실 이렇게 5이평, 5일 이동 평균선이죠. 이렇게 타고 가주면서 무너뜨리지 않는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신고가 랠리를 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당장만 본다 하더라도 이미 7배가 올라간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야기할게요. 많은 분들이 강태공 저것도 에코프로 욕하네 하지 마시고 에코프로의 이제 가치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옥석을 찾으러 가자. 옥석이라는 거 뭐예요? 말 그대로 오르지 않은 보물을 찾아야 되는 거고, 그 보물을 찾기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좀 방송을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지금 이제 그러면은 과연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사야 될 것인가에 대한 판단을 또 계속해서 배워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은 평소에 제가 분명히 이 어떠한 종목을 사면 좋겠다라고 많이 이야기했어요. 많이 이야기했었는데 오늘은 좀 이제 다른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사실상에 여러분들이 본다라고 하면은 제가 여기서 보다시피 뭐 자익을 분명 사라고 했죠 하면서 10배 갈 종목 뭐 또 얘기했고, 옥석가리기 이 당시에도 뭘 사야 될지, 2차전지 결국 마지막 뭐가 될지, 뭐 계속해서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시장의 모멘텀을 설명을 드렸었어요. 분명히 이 모멘텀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실 지금 시장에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를 보면 아시겠지만 뭐냐 하면은 사실상 지금 시장은 뭐다? 개별 종목 장세 전망이라는 거예요. 같은 리튬 이슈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어떤 종목은 상한가고 어떤 종목은 10% 가는 반면 분명히 리튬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 있는데 마이너스 10%를 가는 종목이 있고, 음극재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서 상한가를 가는 종목이 있는데 또 동일한 모멘텀으로 마이너스 20%를 가는 종목이 있고, 그러니까 아무리 같은 내용이다 하더라도 지금 뭐다? 개별적인 종목들의 상승이 더 두드러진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늘은 어떠한 이슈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소개시켜드린다. 뭐 과거에는 테슬라가 이런 모멘텀이 있으니까 앞으로 2차전지 배터리에서 이런 모멘텀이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바닥에서 이런 종목을 사보자 라고 앞서 많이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면은, 오늘은 개별 종목 중에서 아직 오르지 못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어요. 그럼 개별 종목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 말 그대로 개별적인 종목의 이슈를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2차전지 모멘텀인데 갑작스러운 개별 모멘텀이 생기면서 이 종목이 개별로서 이슈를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이런 게 어떤 경우냐고 하면 여러분들이 최근에 많이 경험했을 거예요. 뭐? 자이글 같은 경우도 갑자기 LFP 전지사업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서 얘가 2차전지로 엮이죠. 그러니까 LFP 배터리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도 분명히 올랐지만 자이글은 더 크게 오른다는 거죠. 갑작스러운 이슈가 생겨버리면서. 그렇기 때문에 얘는 자이글의 다른 종목 LFP 배터리가 조정이 나올 때 자이글 같은 경우는 급등하는. 그러니까 얘는 개별적인 모멘텀이 생겼다라고 우리가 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과거에 또 뭐가 있어요? 엔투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엔투텍이라는 종목도 지엔원 에너지 경영권 인수하면서 2차전지 소재로 사업 진출이죠. 그러니까 분명히 똑같은 2차전지 소재라든지 모멘텀이 있다 하더라도 엔투텍이 직접적으로 하는 게 아님에도 뭐예요? 지엔원 에너지라는 기업의 경영권을 인수하면서 2차전지를 통한 이 자회사를 통한 실적의 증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가 개별적으로 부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뭐합니까? 덕우전자라는 종목 역시도 2차전지 사업 진출 소식이 강세다 하면서 갑작스러운 뭐가 돼요? 개별적인 이슈가 붙으면서 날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얘 같은 경우도 그냥 2차전지 부품 및 장비 제조 사업에 진출한다라고 이제 소식이 나왔어요. 2차전지 전 뭡니까? 소부장 관련 기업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에도 덕우전자가 제가 그 당시에도 이것도 소개시켜드리고 100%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개별적으로 얘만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우리가 개별적인 모멘텀의 종목들의 공통점을 봤을 때 뭐가 있느냐? 다들 신규 사업 진출이라는 모멘텀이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뭐예요? 본업도 적자면서 다들 뭐 하려고 한다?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 너도 나도 테마에 편승하기 위해 뭐 하고 있다? 2차전지 신사업에 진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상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이 뭐냐고 하면요. 신사업 관련되어 있는 기대감. 신사업 관련되어 있는 기대감으로서 개별적인 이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까 앞서 말씀드린 EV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자, 이게 지금 뉴스가 안 나와도 괜찮아요. EV 첨단 소재도 제가 최근에 2월 달에 소개시켜드리긴 했지만 얘 같은 경우도 뭐다? 2021년도부터 뭐했다? 이미 전고체 배터리라든지 개발 기업에 투자하면서 2차전지 관련되는 모멘텀이 이때부터 부각이 됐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안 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뭐예요? 과거에 2차전지에 투자한 이력이라든지 아니면 과거에 뭐 사업한 이력이 있어도 그게 뭐한다? 개별적인 종목의 모멘텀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이런 개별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감에 있어서도 지금까지 못 올라갔던 종목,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던 종목, 바로 그게 어떤 종목이냐고 하면요, 이제 셀루메드라는 종목이죠. 셀루메드가 2023년도에도 보면은 CB투자자 2차전지 신사업 긍정 전망이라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가 어떤 2차전지? 자, 국내 최초 뭐한다? 교체형 배터리로 210조 2차전지 시장을 공략하겠다라는 거예요. 사실 LFP 배터리랑은 다르기 때문에 뭐 아이 무슨 교체형이야 하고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별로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이거를 봤을 때 또 어떤 생각이 드느냐. 최근에 테슬라가 뭐합니까? 애플 탈중국 할 때 중국의 투자를 늘리는 뭐한다? 테슬라. 머스크가 생산 공장도 짓고 이 중국에 대한 이 공급망 활용에 생산 증대 비용 절감 이런 것들을 하고 있죠. 근데 중국은 실질적으로 어떤 배터리에 더 많이 투자하고 있냐고 하면요. LFP 배터리. 중국의 배터리 게임전 뭐다? 리튬 인산철이라든지 교체형 배터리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뭐만 보고 있어요, 사람들이? LFP 배터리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앞으로 교체형 배터리 역시도 중국발 모멘텀과 함께 테슬라와 함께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 보고 있고요. 특히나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요, 여기도 나오지만 이번 특허 양수를 통해 교체형 배터리 스테이션 관리 솔루션 뭐 쭉쭉쭉 있는데 이 외에도 셀루메드는 뭐예요? 리튬 2차전지용 음극활물질의 제조 방법과 관련한 기술도 확보했고요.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배터리 재활용 분야로도 사업을 확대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2차전지 사업과 관련해가지고 리튬 관련돼 있는 리튬 2차전지 음극활 물질 관련 특허해가지고 그런 모멘텀도 엮일 수 있겠다. 특히나 얘가 2차전지로도 가면 좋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렸다시피 2차전지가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이슈는 뭐가 있다? 바로 반도체와 바이오, AI 반도체와 의료용 로봇 바이오 쪽, 제약 바이오도 봐야 된다고 했죠. 근데 셀루메드 같은 경우가 2차전지, AI 기반 의료용 로봇 등 충분히 미래 먹거리 시장의 모든 모멘텀이 담겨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강하게 올라가기만 한다고 하면 굉장히 크게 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이 셀루메드 같은 경우 이제 보시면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아까 뭐라 했어요? 못 올라갔어요. 2022년도에 뉴스가 나오고 2021년도에 뉴스가 나오고 3년도에 나와서 뉴스가 나오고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과거 55,000원에서 대하락 추세를 끝나고 그냥 지금 바닥에서 2년째 기고 있거든요. 이 종목이 진짜 이제 2차전지 개별적 이슈를 받아준다고 하면은 자이글처럼 이렇게 신고가 랠리를 달렸을 때 진짜 뭐예요? 10배, 지금 자세 10배도 갈 수 있는 종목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셀루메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관련돼서 좀 분석을 해보시면은 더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다시피 이런 시황적인 부분에서의 종목 속에는 사실상에 올라간 데 있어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늘 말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게 이렇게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요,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실시간 단타 텔레그램 주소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주소를 통해서 들어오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들어오면 제가 100% 무료로 브리핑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오늘 뭐 서남도 이제 그 뭡니까 프로그램 매매를 통하신 분들 67% 수익이다 인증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레버리지. 자, 오늘은 AB프로바이오를 매도하면서 3% 수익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뭐 EV 첨단소재도 기존에 아까 소개시켜드려서 300% 넘겼다는 분도 계시고요. 아니면 아까 했다시피 오늘 레버리지 12,000원 돌파 시 반차익하면서 리딩 사인이 들어가지고 레버리지로 101% 수익 보신 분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100% 무료로 단타가 되었던지 시황 종목이 되었던지 브리핑을 필요하신 분들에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뭐 하시라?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